대표로 의자 좌판 같은 거 깎으면 좋아요. 쉽게 깎아요. 손잡이 이렇게 잡고 반대손 이렇게 잡고, 저는 왼손잡이라 이렇게 잡는데 오른손잡이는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. 날이 조금 낮습니다. 이거 잘 활용하면 상당히 좋은데 어려워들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주걱으로 누룽지 긁듯이 이렇게 긁으면 되는데 이걸 어려워들 하시는 것 같아요. 루반 스푼 대패입니다. 스푼. 숟가락처럼 생겼다 그래서 스푼 대패인데요. 이 날을 장착을 할 때 여기서 보면 날이 이만큼 지금 나와 있죠. 이만큼이요. 여기 이렇게. 그런데 이걸 자, 이 상태에서 조이기만 해요. 조이기만. 단단히 더 단단히 조인다고 이걸 돌리잖아요. 그러면 날 높이가 더 높아져 버렸죠, 아까보다. 그거는 이 날을 고정하는 나사가 돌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이게 이렇게 날이 이렇게 이 나사가 날을 이렇게 밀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는 조이면 이렇게 날 높이가 더 높아져 버립니다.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려면은 이 날을 조일 때 이 옆에 엄지하고 검지로 날을 꽉 잡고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이것도 만만치 않거든요. 그렇더라도 이 돌리는 힘에 의해서 날을 높이가 더 높아져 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와샤입니다. 와샤. 이 날 끝에 이 나사 안에 와샤를 이렇게 집어넣어요. 와샤. 그리고 그러니까 나사하고 날 사이에 와샤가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되는 거죠. 이 사이에 와샤 보이시죠? 여기. 이러면은 이 나사를 돌리더라도, 자, 너무 높아요 지금은. 자, 날 높이 보이시죠? 이 정도. 이 상태에서 나사를 더 세게 조이면, 세게 조이더라도 날 높이는 그대로라는 거죠. 이 사이에 와샤가 있기 때문에, 날하고 나사 사이에 와샤가 있기 때문에 나사를 돌린다고 그래서 날이 더 삐져나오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.